네, 반갑습니다. 자, 2월 25일 날 효과적 성과관리를 위한 KPI의 도출 및 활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윕스의 중간관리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될 직무분석 컨설팅센터의 최영훈 대표라고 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윕스의 꼼꼼하신 교육 담당자분께서 당일날 교육할 내용에 대한 자료를 좀 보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딱딱한 문서로 보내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이해하기 쉬운 영상으로 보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당일날 교육할 내용에 대해서 설명 자료를 이렇게 영상으로 좀 제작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현재 직무분석 컨설팅센터라고 하는 직무분석과 성과관리를 중점으로 컨설팅하고 강의하는 기관의 대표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이전에 삼성전자 해외법인의 HR 담당자, 현지인들이에요. 그리고 글로벌 HR 팀의 담당자분들 대상으로 KPI 교육을 실시하기도 했고, 다양한 기업들에서 직무분석 혹은 성과관리, KPI 등에 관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KPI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을 당일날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날 저희가 설정해야 될 가장 중요한 학습 목표는 여러분들이 조직 성과 향상을 위해서 더욱더 효과적인 KPI를 도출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러분들이 당일날 이 KPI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개념, 올바른 개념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 올바른 KPI를 도출하기 위한 도출 방법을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출한 KPI를 조직의 성과 향상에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당일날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설정해야 하는 학습 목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KPI에 대해서 좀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계세요. 이 KPI의 개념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KPI를 도출해라 그러면 그냥 다짜고짜 KPI를 도출하는 경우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영업이니까 무조건 매출이지, 매출 건수지, 이렇게 그냥 다짜고짜 KPI를 도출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 KPI라고 하는 것이 무엇의 약자인지 아십니까? 아마 대부분 아실 텐데 KPI라고 하는 것은 Key Performance Indicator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performance indicator들 가운데에서 가장 키가 되는 performance indicator를 우리가 Key Performance Indicator, 앞 글자를 따서 KPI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 KPI라고 하는 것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우선 뭐부터 도출을 해야 되겠습니까? 다짜고짜 KPI를 도출하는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Key Performance Indicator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performance indicator들을 먼저 도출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performance indicator들을 도출한 다음에 이 중에 무엇이 가장 키인가를 판단해서 그것을 KPI의 자리에다가 갖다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performance indicator들이 도출이 되지 않으면 그 중에 무엇이 키인지를 판단할 수가 없죠. 당연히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먼저 performance indicator들부터 도출을 해야 되는데 그냥 다짜고짜 KPI를 도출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올바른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일단 performance indicator들부터 도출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올바른 KPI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를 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올바른 KPI를 도출해야 되니까요. 그래야지만 올바른 성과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자, 이 올바른 KPI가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특성은 이런 겁니다. 스토리라인이 있어요. 스토리라인이. 자, 스토리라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건강해지고 싶단 말이에요. 이게 저의 2020년도의 성과 목표입니다. 건강해지고 싶어요. 자, 그러면 제가 건강해지고 싶으면 운동도 하고 식단 조절도 해야 되겠죠. 이러한 활동들을 했을 때 건강해지고 싶다라고 하는 제 성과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제가 운동하고 식단 조절 잘하게 되면 저는 분명히 체중도 줄어들 거고요. 복부지방도 분명히 빠질 겁니다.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앞으로 체중도 관리하고요. 그리고 복부지방을 잘 판단할 수 있는 허리둘레, 복부지방이 얼마나 많이 끼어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허리둘레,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꾸준히 관리할 겁니다. 이때 여기서 이 체중과 허리둘레, 콜레스테롤 수치가 일종의 KPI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체중, 허리둘레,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게 되면 이것들을 관리하기 전보다 분명히 체중도 줄어들고 복부지방도 빠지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질 거예요.
자, 체중이 줄어들고 복부지방도 빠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 조절도 아주 잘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운동도 잘하고 식단 조절도 잘했다면 저는 건강해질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자, 정리하면 제가 이러한 KPI들을 관리하게 되면 제가 원했던 성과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 수치들을 관리함으로써 제 성과 목표가 달성이 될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스토리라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올바른 KPI의 가장 대표적인 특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올바른 KPI는 과연 어떤 방법으로 도출하고 이 올바른 KPI들을 또 조직의 성과를 더 효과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활용해야 될 것이냐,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할 텐데요. 이것을 우리가 당일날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직 성과에 기여할 수 있는 올바른 KPI를 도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도출한 KPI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론적으로 다루고 또 간단하게 실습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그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회사의 성과 향상에 효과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는 이 바람직한 KPI를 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저도 그 기간 동안 열심히 강의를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를 가지고 수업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2월 25일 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